기후변화는 인류가 오랜 시간 공들여서 쌓아온 문화유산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짧게는 수천 년, 길게는 수만 년 된 벽화나 건축물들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유영선 월드리포터입니다.
눈처럼 하얀 대리석 외벽과 완벽한 비율을 자랑하는 인도의 대표 건축물 타지마할. 하지만 인도의 기록적인 폭우가 이어지면서 침수 위기에 놓였습니다. 타지마할 북쪽 성벽을 끼고 흐르는 야무나강의 수위는 152m, 위험 수위인 152.4m에 거의 도달했습니다. 강물은 타지마할 외곽 붉은색 성벽 윗부분까지 차올랐는데 이 성벽을 넘어서면 곧바로 흰색 대리석 벽면에 닿으며 이를 손상시킬 수 있게 됩니다.
और जे अब जे हमने अपनी लाइफ में पानी देखा है इतना, हमारे बच्चों ने भी नहीं देखा होगा, अब देख रहे हैं बच्चे, मगर हमने जो देखा है पहला पानी देखा है इतना ज़्यादा पानी।
이미 손상이 진행 중인 유적지도 있습니다. 중국 북서부 간수성에 있는 둔황 막고굴입니다. 이곳은 4세기부터 조성된 고대 불교 예술의 보고인데 건조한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습기에 취약합니다. 그런데 1960년대 이후 기온이 상승하고 강우량이 늘면서 동굴 내부로 빗물이 새고 습도가 치솟으면서 벽화가 벗겨지거나 갈라지고 있습니다.
而湿度一旦达到60%到65%以上，它就会加速石窟内壁画和雕像它的病害发生的速率。
이라크에 있는 수메르 고대 도시와 바빌론 유적지는 잦은 가뭄과 모래 폭풍으로 침식되고 있습니다. 최대 4만 5천 년 전 작품으로 추정되는 인도네시아 술라웨시섬 석회동굴 고대 벽화도 염분이 달라붙어 표면을 벗겨내는 염정작용으로 훼손되고 있습니다. 짧게는 수천 년, 길게는 수만 년 동안 이어져온 인류의 문화유산이 단 200년 동안의 기후변화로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월드뉴스 유영선입니다.